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37챕터 어둑한 숲으로 갑니다. 자, 오늘은 아이템을 제가 장궁 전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궁 전설을 한번 써볼 텐데, 일단은 S급 전설이랑 일반 아이템 전설 공격력 차이를 한번 볼게요. 요게 꽤 날 것 같은데, 현재 발톱 장갑은 11,000 정도가 나옵니다. 공격력. 그러면은 장궁 전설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발톱 장갑은 분해를 하고, 자, 장궁을 2강을 해주고요. 자, 그리고 교체를 하면은 9700 나오네요. 그러니까 발톱 장갑이 아까 11,000인데 11,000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차이가 한 1000에서 2000 정도 나는 것 같네요. 한 대략 한 1500 정도 날려나? 그래도 공격력 차이가 꽤 납니다. 그리고 저는 S급 아이템은 모으기가 힘드니까 일반 아이템을 신화를 만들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일반 아이템을 보면은 전설 3등급이 끝입니다. 요게 더 올릴 수가 없는 건지 추가 옵션이 여기서 끝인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합성표를 보면은 일반 아이템도 신화 아이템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일반 아이템을 신화로 만든 거는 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아직은 3등급 일반 아이템 3등급이 없다 보니까 합성이 더 되는지를 모르겠네요. 아니면은 일반 아이템이 신화 등급까지 만들 수는, 합성을 할 수는 있는데 공격력만 올라가는 건지 더 이상의 추가 옵션은 없고 그렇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일반 아이템도 신화템을 만들 수 있는지, 빨간색 아이템. 근데 만약에 일반 아이템을 신화를 못 만들면은 무소과금은 S급 아이템 똑같은 거를 전설 3등급을 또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일단 1차 목표는 S급 전체를 S급 아이템에 전설 3를 만드는 게 1차 목표가 될 것 같네요. 자, 룬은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 자, 그러면은 37챕터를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자, 미리 몇 번을 해봤습니다. 잘하면 가능할 것 같고, 자, 오늘은 한 번에 넘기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 스킬은 얼음의 원 받을게요. 자, 여기는 이제 좀 근접으로 몬스터가 많이 캐릭터 근처에 많이 오니까 얼음의 원을 받았고요. 자, 석궁이 워낙 안 나와서 장궁을 전설을 만들었는데 그냥 뭐 쓸만한 것 같습니다. <laughs> 뭐 석궁이랑 그 차이는 아마 공격력 10% 그 옵션 하나 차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좀 낮다는 거지 아마 능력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무적 포션 하나 받고요. 자, 과연 이번에는 실패를 안 하고 한 번에 넘길 수 있을지.
오, 사선을 받죠. 여기는 몬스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화살 개수를 늘리는 게 좋죠. 이렇게 여기는 유령이 많이 나오네요. 기본 몬스터는 유령, 거기다가 쟤들이 뭐 버섯인가? 버섯. 원거리 애들은 버섯. 그래서 여기는 몬스터가 많이 나오고 캐릭터 근처에 몬스터가 많이 오기 때문에 얼음 회전 구슬을 하나 받는 것도 괜찮죠. 자, 무적도 괜찮고요. 오케이, 발키리 좋은 거 나와라. 자, 메테오 추격. 자, 중간 보스. 일반 몬스터들이 많아가지고 중간 보스를 때릴 수가 없네. 오케이, 볼트를 하나 받죠. 자, 천사. 자, 이동속도 받고요. 오오, 잠깐만. 하트 먹고요. 또 중간 보스가 아이고 가까이 안 오고 멀리서 공격을 하니까 얘를 잡을 수가 없네. 자, 발키리. 관통 나오면 좋은데 여기는. 자, 돌풍의 영혼. 이동속도하고 공속이 둘 다 올라가는 돌풍의 영혼. 중간 보스. 아, 몬스터가 워낙 <laughs> 많으니까 어렵네. 오케이. 자, 첫 번째 보스는, 아, 뭐야 이거 거북인가? 얘는 회전하면서 달려오죠. 불 쏘는 거북이. 자, 요렇게 오, 벽 튀기면서 총알도 발사하는. 얘는 이거는 괜찮은데 천천히 돌면서 따라오는 그 스킬이 어렵던데. 오, 피하고. 이 보스 패턴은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근데 한 번씩 대시하듯이 굴러서 캐릭터로 오는 그 공격만 조금 까다롭고. 자, 여기 무적을 아껴뒀다가 얘가 오면은 막 먹죠. 요렇게. 아, 이렇게. 방금 천천히 굴러오는 저게 좀 어렵던데 그 공격은 별로 안 하네요. 요렇게 천천히 총알을 사방으로 뿌리면서 천천히 굴러오는 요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 외에는 뭐 패턴이 어렵진 않고요. 따로 공격력 스킬을 별로 못 받아가지고 보스를 한참 때려야 되네. 다 잡았네요. 자, 첫 번째 보스 잡았습니다. 그리고 악마 한번 받아보죠. 뭐지? 전설. 아, 멀티샷. 멀티샷은 받아야겠죠? 수락하고요. 생명력이 되게 조그매 보이는데. 자, 여기서 이제 벽반이나 트래킹 아이가 나와주면 좋은데. 천사. 최대 HP 올려야 되죠.
그래서 사선이랑 멀티 받아가지고 일반 몬스터 구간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자, 무적도 먹고. 자, 발키리. 아, 폭탄 요정 받고요. 이 6분 맵은 몬스터를 빨리 못 잡으면은 레벨업이 굉장히 늦죠. 이렇게 되면 레이저 요정. 레이저 요정이 관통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몬스터가 많이 나올 때 괜찮죠. 오, 저 불 조심해야 되고요. 오, 불이 한 대 맞으면 되게 에너지가 많이 딸습니다. 저 굴러오는 무당벌레, 쟤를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동속도 올리고요. 무적. 무당벌레는 잡았고. 자, 요 6분 맵은 경험치를 레벨을 최대로 올리기 힘들 것 같네요. 이제 4레벨인데 6분 맵에서 10레벨을 만들 수 있을까요? 행운 반창고를 받죠. 그래도 6분 맵은 그냥 뭐 버티다 보면은 보스 몬스터까지는 갈 수는 있죠. 몬스터를 안 잡아도 피해만 다녀도 보스 몬스터까지는 갈 수 있으니까요. 자, 무적 먹고 피하고. 자, 보스 몬스터가 조금 어렵겠는데? 자, 아이고, 에너지가 좀 없는데, 보스 나온다. 이제 보스 나오죠. 오케이. 자, 마지막 보스는 뭐가 나오나? 아, 소환하는 애 나오네요. 아, 소환이 아니라 발사네. 화염구 발사. 얘는 이거 갈라지는 총알을 발사합니다. 요걸 조심해야 됩니다. 요건 그냥 옆으로 피하면 될 것 같은데? 공간이 넓어가지고 이렇게 피해버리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쏘면 옆으로. <laughs> 뒤로 피하면은 총알이 점점 많아지니까 어려워지고, 이렇게 옆으로 피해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으로. 잠깐만. 아, 갈라지면서 맞아버렸네. 확실하게 피해야겠네요. 약간 얘를 돌듯이 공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거리가 많이 떨어지면은 총알이 분열이 돼도 공간이 많이 나오니까 피하기는 괜찮고요. 이렇게 거리를 많이 띄우던가 아니면은 옆으로 돌아버리던가. 자, 여기 보스는 그렇게 안 어렵습니다. 패턴이. 저기 옆에 불 소환하는 거 이거 움직이다가 부딪히지 않도록 그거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불이 소환이 되니까 이렇게. 자, 요건 잡았네요. 제가 아직 부활도 있고 하니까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넘겼습니다.
자, 37챕터 넘겼습니다. 자, 오늘은 아이템을 장궁을 전설 만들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만약에 석궁이 너무 안 나온다 싶으면은 장궁을 전설을 만들어서 사용하다가 이제 석궁이 하나가 더 나와서 석궁 전설이 되면은 장궁을 석궁의 재료로 쓰면 되겠죠. 근데 한 번씩 발톱장갑하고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해보곤 있는데 발톱장갑도 자꾸 써보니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석궁 나오기 전에는 저는 장궁을 계속 사용할 것 같네요. 룬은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자, 37챕터는 6분 버티기 모드인데 그렇게 까다롭거나 어려운 몬스터는 없었던 것 같고 보스도 둘 다 무난했던 것 같네요. 그렇게 어렵다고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의 스펙만 되면은 무난하게 넘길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다음에는 38챕터 악령 경기장. 자, 여기서부터는 저는 이제 처음입니다. 소프트 런칭에서도 38챕터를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가 있네요. 천상타워 425층을 넘겨야 되는데 제가 지금 418층까지 갔습니다. 자, 425층까지 언제 뚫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안 되면은 천상타워를 도전하는 거를 올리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425층 넘기는 거를 컨텐츠로 할 수도 있겠네요. 자, 다음에는 38챕터가 될 수도 있고 천상타워 250층 도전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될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단바 안녕.